나는 협의 이혼한다고 해서 빨리 이혼을 했는데 나중에 다시 소송이 걸린다, 재산분할 심판이 걸린다. 사실상 두 번 이혼하는 결과가 되기 때문에 너무 힘듭니다. 안녕하세요. 법무법인 대륜 이혼 전문 이현지 변호사입니다. 난생 처음 이혼을 한다면 사실 이혼을 하긴 해야겠는데 대부분 처음 하시는 거라 이혼 절차에 대해서 모르시는 분들이 많을 거라고 생각됩니다. 오늘은 이혼하는 방법과 절차에 대해서 저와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혼 유형에는 협의이혼과 재판상 이혼 크게 이 두 가지로 나눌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더 세분화한다면 협의이혼, 재판상 이혼, 그리고 조정이혼 이렇게 세 가지로 나눌 수 있는데요. 손쉽게 이혼하실 수 있는 방법으로는 협의이혼이라는 방법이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제일 많이 알고 계신 방법이고요. 협의이혼을 하시려고 하면 당사자분들께서 이혼을 하는데 위자료를 어떻게 할 건지, 보통 협의이혼할 때 위자료를 주고 받진 않습니다. 하지만 위자료를 어떻게 할 건지, 재산분을 어떻게 할 건지, 미성년 자녀가 있다면 자녀들에 대한 친권자 및 양육권자 지정을 어떻게 할 건지에 대해서 당사자분들께서 충분히 논의를 하고 그 부분에 대해서 합의를 한 상태에서 보통 하는 것이 협의이혼입니다. 그리고 협의이혼을 하기 위해서는요, 변호사 선임이 필요 없고 당사자분들께서 할 수 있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보통 다 협의이혼을 많이 원하시긴 하는데요. 협의이혼이 쉽게 되는 건 아니고 협의이혼을 하기 위해서는 필요적으로 제출해야 되는 서류들이 있습니다. 일단은 가정법원에 가시면 그 서류들에 대해서 알 수 있고요. 일단은 기본적으로 필요한 서류들은 혼인관계증명서, 가족관계증명서가 같은 신분을 확인할 수 있는 서류들이 있고, 그리고 재산분할, 위자료, 그리고 미성년 자녀를 누가 양육할 건지, 양육비는 어떻게 할 건지, 면접교섭은 어떻게 할 건지 등에 대한 구체적인 합의가 있어야 됩니다. 그 다음에 당사자분들께서 두 분이 같이 가정법원에 출석하셔서 협의이혼 의사확인 신청서라는 걸 작성해 주셔서 같이 참석하셔서 제출하시면 되겠습니다. 협의이혼 과정에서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셔야 될 것은 일단 재산분할입니다. 제가 수행하는 사건 중에 10건 중에 한 2건에서 3건 정도는 협의이혼 당시에 재산분할이 제대로 이루어지지 않아서 재산분할 심판 청구를 통해서 다시 재산분할을 받고자 이루어지는 사건들인데요. 그렇게 된다면 사실 나는 협의 이혼한다고 해서 빨리 이혼을 했는데 나중에 다시 소송이 걸린다, 재산분할 심판이 걸린다, 그렇게 되면 사실상 두 번 이혼하는 결과가 되기 때문에 너무 힘듭니다. 그렇기 때문에 협의이혼하는 단계에서도 내가 이런 조건으로 협의이혼을 하는 게 맞는지 변호사와 상담해 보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네, 협의이혼 의사확인 신청서를 법원에 제출하면요, 법원에서는 숙려기간이라는 것을 줍니다. 숙려기간이란 쉽게 말해서 당사자들에게 이혼을 다시 한번 생각해 보라는 기간을 말하는데요. 이혼을 처리할 수 있는 기회를 한 번 더 준다는 걸 뜻하기도 합니다. 아내가 임신 중이거나 또는 부부에게 성년이 되지 않은 미성년 자녀가 있는 경우에는 3개월의 숙려기간이 주어지고요. 자녀가 없거나 성년인 자녀만 있는 경우에는 1개월이 주어집니다. 네, 숙려기간 이후에도 한 번 더 법원에 방문해야 협의이혼 절차를 조금 마무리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그 이후에도 이혼이 제대로 된 것은 아닙니다. 법원으로부터 이혼의사 확인서를 받은 날 기준으로 3개월 이내에 주소지가나 시청, 구청 등 관계기관에 방문하여 이혼 신고를 해야 됩니다. 3개월이 지나도 이혼 신고 서류를 접수하지 않는다면 이때까지 했던 협의 이혼 절차는 다 없었던 걸로 됩니다. 조정이혼이란 협의이혼과 마찬가지로 이혼 조건에 대해서 대부분 당사자들끼리 어떤 조건으로 하자는 부분에 대해서 의사 합치가 이루어졌을 때 이루어지는 이혼 방식 중에 하나입니다. 협의이혼과 다른 점은 대리인을 선임해서 할 수 있는 것, 직접 법원에 출석하지 않아도 빠르게 이혼을 할 수 있기 때문에 많은 분들이 선호하는 이혼 방식 중에 하나입니다. 하지만 생각보다 쉬운 이혼 방법은 아닙니다. 왜냐하면 조정 이혼의 조건으로 단 부분에 대해서 당사자 중 일방이 그 조건 중 하나라도 마음에 들지 않는다면 조정 이혼을 거부할 수 있기 때문에요. 그렇다면 재판상 이혼으로 다시 회부가 되기 때문에 조정이혼이 성립되지 않기 때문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조정이혼을 하시는 분들이 있습니다. 연예인분들과 같이 뭐 사생활이나 이런 부분에 대해서 극도로 공개하기를 꺼려하시는 분들이거나, 안 그러면 이혼 절차에 대해서 모두 다 합의가 됐는데 당사자분 중 한 명이 해외에 나가야 한다든지 또는 법원에 출석하기 어려운 사유가 있을 경우에는 조정이혼이 좋은 이혼 방법 중에 하나로 선호되고 있습니다. 이혼 소송은 남편과 아내 두 사람이 이혼을 원하는데 위자료, 재산분할 또는 양육권에 대해서 합의가 되지 않을 때 선택하는 이혼 방법 중에 하나입니다. 또는 두 사람 중에 한 명만 이혼을 원할 때 선택하는 이혼 방법 중에 하나이기도 한데요. 재판상 이혼 소송은 짧게는 6개월, 길게는 1년에서 1년 반까지 진행되기도 합니다. 따라서 처음에 호기롭게 혼자 진행하시다가 도중에 변호사를 선임해서 진행하시는 분들도 많이 있습니다. 하지만 제일 좋은 것은 첫 단계에서부터 변호사를 선임해서 소송을 진행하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변호사를 선임해서 진행하면 소송 기간을 단축시킬 수 있을 뿐만 아니라 소송의 성패를 좌우할 수도 있기 때문입니다. 오늘은 많이들 궁금해하시는 이혼 절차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이혼을 결심하기까지 많이 힘드셨을 것 같습니다. 힘든 결정이었던 것만큼 후회 없이 더욱 꼼꼼하게 이혼 절차에 대해서 많이 알아보고 자문을 많이 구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도움이 필요하신 분은 언제든지 법무법인 대륜으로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